야, 너는 컴퓨터 들고 기다리고 있냐?
저 20분씩 했는데.
아, 10분씩.
한번 10분씩 하면 되죠. 아, 다시. 중앙. 아, 받아야 돼요. 받았어요. 아, 너무 길었어요. 너무 길어요. 아, 뭔가
자덕아! 확실하게!
슛! 아, 역시, 오늘 행운의 신이 저희 쪽에 붙었네요, 정말.
조심력 좋다, 얘네.
정말 춥네요, 오늘. 공은 반대 77번 받고요. 반대 올렸어요. 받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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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어요. 다시 중앙으로 들어갔어요. 반대 줬고요.
잘 줬어, 잘 줬어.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시야가 왜 그러지, 갑자기? 아, 중국 선수 들어왔어요. 다시 뒤로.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 아니에요. 아직 없어. 아, 파울이 아니에요. 추워서 말이 엉키네요, 오늘은. 올렸어요. 올렸어요. 나이스! 아, 없다라고 하네요, 저런 게.
아, 존나 어렵어, 얘네.
역시, 입축구는 참 신기하네요.
주심이 안 좋았는데 주심이 씨.
쟤 이상해요. 영구 같아요.
<laughs> 옆에서 연구라고 하네요. 주심 보고. 괜찮아요. 저희 팀도 아닌데. 올렸어요. 중앙. 컷해야 돼요. 컷! 아, 잘하고 있어요, 오늘. 매우 춥네요. 오, 유후. 아, 컷 당했어요. 잡아야 돼, 잡아야 돼요. 뒤에 선수가 있어요. 뒤에 선수가 있어요. 아, 뒤로 주네요. 주고 다시 옆으로 잡고 앞으로 주고요. 졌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저런 플레이 약간 위험하죠. 아, 다시 중앙. 뒤에 사람 있어요. 앞으로. 아, 컷 당했어요. 공이 높게 떴는데요.
얘네 팀 보니까는 뺏으면은 바로 그냥 질러.
아웃이네. 고등학교 축구인데요. 저희 학교 축구.
그 자꾸 뺏기면은 바로 그냥 질러.
저희 학교 축구를 보는 것 같아요.
넓게 넓게 넓게.
넓게 반대, 반대 줬어요. 줬어요. 아, 저기서 컷 당하면 안 되죠. 잡아야 돼요. 슈팅! 따! 오늘 뛰는 걸 두 번이나 봤어요. 킥. 아, 드로잉. 공이 드로잉으로 시작되죠. 아, 김영진 선수. 중앙. 받을 사람이, 아, 잘못 줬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저 뭔가 저거 2대1 패스 너무 심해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올렸어요.
Loose ball, loose ball 처리해야 돼요. 오, 나이스. 슛! 아, 막아야 돼요. 아, 정말 대단해요, 오늘.
올라가, 치고 올라가, 치고 올라가, 치고 올라가, 치고 올라가, 치고 올라가.
치고 올라가야 돼, 치고 올라가야 돼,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앞에! 좋았어요! 좋았어요! 반대! 아, 반대 아무도 없죠. 그래도, 아, 잡으러 갔어요.
잡아!
잡으러 갔어요. 잡으러 갔습니다.
동구 있다, 동구!
뒤에 종구 형님 계시고, 중앙으로 다시 줬습니다. 근데 헤딩! 아, 선수들이 키가 크네요. 아, 뜁니다, 뜁니다, 칩니다, 칩니다. 위험해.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공은, 아, 천천히 가네요. 막아야 돼요. 아, 헛다리 실패. 네, 잘하고 있습니다. 안 돼요. 아, 아깝죠. 한 명을 뚫었는데 두 명은 아직. 안 돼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올립니다. 슛! 노골이네요. 아.
교체할게요!
네, 교체 선수가 있네요. 김대민 선수가 나옵니다. 아, 형 해설자 하실래요? 형 해설자 하실래요?
신가드 줘봐. 신가드.
형 저랑 같이 해설자 하자. 하지요.
얘네가 잘했어.
형 나이스. 화이팅!
잘했어. 야, 잘했는데 잘했어.
<laughs> 잘했는데? 잘했어, 잘했어. 형 해설자 하실래요? 저랑 같이?
그러니까 좀 내려줄 때 좀 거리 존나 무서워.
네, 해설자가 필요한데 옆에. 아, 골킥 시작됐어요. 잡아야 돼요. 아, 잘 봤어요. 잘하고 있어요. 아, 뚫었어요. 뚫었어요. 패스.
원래다가 욕하길래
뜁니다, 뜁니다. 막아야 돼. 아, 다시 앞으로.
아까 민경이
칩니다, 칩니다. 아,
진짜 엇갈려 당했어. 쟤 너무 많이 쟤, 야, 자기 폰도 가만히 있는데 지들이라도 안 해서 업사이드 하니까 심판이 저기 한 거냐. 존나 지랄. 10명이서 한 번에 저기 소리 지르는데 한 명이서.
핸들링 못 보고 쟤네가 핸들링에 그제서 들고 막
그러니까 얘네 원래 그래요. 저번 주에도 싸웠어요 막. 등록 안 된 선수가 뛰고 막. 반칙에서 TOP래.
양.
네, 양아치. 나이스다.
나이스인가요? 아, 제가 못 찍었네요.
멋있어 줄게.
여기 이제 형이
예민아, 더워도 지금 잠바 입어놔. 추워지니까.
사이드, 사이드. 아, 이렇게 막 해설하는데 가리시면 안 됩니다. 아, 공 중앙으로 넘어왔어요.
근데 형,
헤딩! 아, 커트 잘하고 있어요.
지금 나이스. 아, 휴재 형이 움직임이 좀 정답지가 않아.
갑니다, 갑니다. 아,
휴재 형이 힘드신가 봐. 힘든 게 아니라 적응 못하잖아 지금. 막 계속 웃잖아. 아, 이건 아닌데 이러면서 쟤네 몸싸움 하는 거 보면. 그러니까 휴재 형 그냥 침착하게 하고 있는 거야.
걷어내요.
아, 나이스.
공이 너무 피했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헤딩, 헤딩!
형, 몸으로, 몸으로!
헤딩, 헤딩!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보여, 안 보여. 아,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앞으로. 오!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오, 가운데! 아! 슛! 딱! 어요. 다시. 아, 역습, 역습 치고 옵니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요. 반대, 반대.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와, 오늘 잘하고 있어요. 아, 오늘 뭔가 좋네요. 아, 역시.
형, 없어, 없어! 나이스!
뜁니다, 뜁니다. 반대. 아.
아, 나이스였는데.
아까, 잡았어요, 잡았어요. 슛!
나이스! 아, 나이스. 혼자 두 골 넣네?
형 또 찍었어요! 아, 춥다. 아, 여기 너무 추운데요? 아, 교체 선수가 나왔네요. 디오피 선수.
잘한다!
나이스! 화이팅!
이기면 첫 승이네.
형도 빨리 해설해야 돼요, 없어.
힘들어, 씨.
여기서 갈고도 된대요.
근데 신남형, 저 우리 열심히 뛰는 거 보였어요?
응? 응?
열심히 뛰는 거 보였어요?
제가 카메라를 3번 놓쳤거든요?
잘했는데,
장난치다가.
얘네가 이거잖아. 그럴 때는 어느 정도 중간 자리에 있어야 돼. 근데 너 잘하고 기회 잘 잡았는데 너 보면은 딱 진짜 네가 공간 들어가서 잡을 수 있고 잡으려고 했는데 쟤네가 엎들잖아.
얘네 고등학교 축구예요. 쟤네 고등학교 축구예요.
잘했어, 야, 잘했어, 근데.
완전 뻥축구, 뻥축구.
대현이 근데 고등학교 축구에서 초등학교 축구하잖아.
아, 디오피 선수.
효정이 움직임이 정같지가 않네. 재미없나 봐.
<laughs> 아까워요. 아, 막았어요, 막았어요.
나이스! 효정!
달려야 돼. 아, 중앙으로. 아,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요. 나이스 플레이. 추워요.
나이스 컷!
매우,
천천히!
천천히. 아, 안 돼요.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아, 나이스.
존나 몰려다닌다, 쟤네.
아, 나이스. 아, 아까, 받아야 돼.
왔다, 왔다.
아이고. 역시 뻥축구 보여줬어요.
우리 거다.
뻥.
뻥축구다, 그냥.
고등학교 같아요, 진짜.
천천히! 자리 잡고!
아, 카메라 돌리기가 너무 추워서 안 돼요.
야, 너 춥겠다, 옷 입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효정 거!
피, 공 떴어요. 잡고요. 아, 너무 길게 받았어요, 트래핑을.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아웃, 아웃.
아.
아, 영진이 형은 영진이 형. 누가 자꾸 전화 와? 그냥 천천히, 천천히.
형 조심하세요.
컷. 아. 삼각형 패스요. 아, 골키퍼한테 공이 돌아갔네요. 저 매우 다리가 추워요.
너 뭐 입어.
아, 이 상태로 못 움직이겠어. 해설한테 재미를 느껴서.
나이스 컷!
컷! 나이스죠. 아, 빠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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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릅니다. 받았어요, 받았어요, 받았어요.
그냥 스피드를 보여줘!
중앙! 아, 아까워요. 다시! 다시, 다시.
아, 동민이 형, 아, 동민이 형. 오.
안 돼, 안 돼. 오! 아, 아까워요. 멍축구. 아, 컷을 못했어. 컷.
다리 풀렸어, 다리 풀렸어.
자덕이가 아직 조금 좀 침착하게는 못한다.
저도 못해요.
너는 말할 필요도 없고. <laughs> 잠시만, 힘들어? <coughs> 야, 철승이 웃기기 진짜 힘든데.
그래서 저거 안 뛰고 있는 거예요, 일부러. 저 어차피 오늘 안 뛸 거예요. 빈정상에서 못 뛰겠어요. 누구 때문에. 잘못 찍었네요. 멍축구 나왔어요.
나이스 컷!
컷. 헤딩. 아, 발을 갖다 대네요, 먼저 위험하게.
몸이 커서 그래요. 어릴 때 초콜릿을 많이 먹었죠.
그런가요?
고도 비만으로.
아, 고독
아니야, 너무 한 곳으로 급하게 가.
한 곳으로 급하게 간다네요. 뭐 선수의 말로는 그렇네요.
오!
어떻게 했나요? 어떻게 됐나요?
아이고.
아, 좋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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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줬어요. 앞으로.
나이스 동구 형. 나이스 크로스!
올려요. 아, 아까워요.
잘했다!
나이스!
여자애 같아. 여자애 같아. 고등학교 축구할 때. 누나 앉아 계세요.
아니야.
아.
추워서 서 계신 거예요? 서 계세요.
엉덩이 시려.
야, 너무 좋겠다.
저 매우 추웁니다.
<laughs> 단지
화이팅!
아.
12분 넘겼다.